코스트코 가면서 지금까지 혼자만 이 편한 걸 안 쓰고 계셨다면 무조건 손해입니다. 이 좋은 걸 내만 몰랐네. 요즘 방송에서 실리콘 찜기랑 전자레인지만 있으면 손쉽게 요리할 수 있다 하니까 코코에서 보자마자 이거다 싶어서 카트에 담았습니다. 계란찜이나 샤브 같은 것도 마음먹고 해먹으려면 뚝배기도 뭔가 불편하고 불 켜고 이것저것 준비하려면 귀찮을 때 있잖아요. 사실 요리가 서툴다 보니까 아직 제대로 된 계란찜도 성공 못했거든요. 이걸로는 쉽게 만들 수 있다 하니까 살짝 기대해보고 도전해봤습니다. 국내 생산에 용량이 조금 차이나는 찜기 두 개가 들어있고 전자레인지, 오븐, F까지 다 사용이 가능하니까 일단 좋네요. 뚜껑만 따로 쓸 수도 있고 뒤집어 놓으면 바닥과 접촉도 없이 위생적입니다. 사용 안 할 때는 하나가 쏙 들어가니까 공간 활용에도 딱이죠. 실리콘이라 열탕소도 가능하고 안에는 계량 표시선이 있어서 라면 물 맞추기 딱 좋겠네요. 라면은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거니까 대망의 계란찜에 도전해 보겠습니다. 계란 세 개 넣고 우유 조금에 물을 넣어서 섞어줍니다. 소금 반 스푼에 파향이 좋으니 파도 추가하고, 식당 이모한테 계란찜 맛있는 비법을 물어보니까 마법의 가루 쓴다고 하시던데 이건 취향이니까요. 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뚜껑 덮고 이제 오 분 돌려보겠습니다. 이거보다 좋은 방법 아시는 분은 댓글에 꼭 좀 알려주십시오. 대망의 계란찜이 드디어 짠! 이야, 내가 만든 거 맞나? 참기름 깨 넣고 밥이랑 비비줍니다. 깍두기랑 먹으면 이게 또 그리 맛있죠. 성공하니 기분 좋네요. 남은 음식 데워 먹기도 좋고 냉동식품은 말해서 뭐합니까? 한 끼 먹는 거 애들의 남편은 잘 챙겨주면서 스스로는 잘 못 챙겨 먹잖아요. 지치고 입맛 없어도 요런 찜기 하나로 간단하게 한 끼 든든하게 챙겨 드세요. 살림하는 여러분이 제일 소중하니까 이제 식사 거르지 마세요. 꼭이요. 방금 청소 끝났는데 돌아서면 여기도 머리카락 저기도 머리카락, 드라이하고 난 뒤나 치워도 끝도 없는 반려동물 털까지 온 사방천지에 털, 골치 아프시죠? 그래서 요런 돌돌이 하나쯤은 가지고 계실 텐데요. 설마 아직까지 테이프로 온데 돌아다니시는 거 아니죠? 쓰고 계신 돌돌이 접착이 영 시원찮아서 좀 더 강력한 거 없나 찾고 계시다면 요거 무조건 한번 써보세요. 접착력이 마음에 안 들어서 이것저것 바꿔보다 몇 년째 사용하고 있는 고로고로 제품인데요. 함 써보면 저가 제품으로는 다시는 못 돌아간다는 핫한 돌돌이죠. 직접 리뷰만 찾아보셔도 왜 돌고 돌아 결국 이걸로 정착하는지 아시게 될 겁니다. 구성은 삼 단계로 높이 조절이 가능한 본체 하나랑 카페트 침구용, 마루바닥용 리필이 두 개씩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굴릴 때 역방향으로 굴리면 풀리서 난리 나니까 꼭 여기 보이는 화살표 방향대로 굴려주셔야 됩니다. 접착력은 빨간색 초강력 리필이 압도적으로 강한데요. 너무 강하다 보니까 맨바닥에 바로 사용하면 들러붙고 난리 나니까 이불이나 카페트 같은 거 쓰시다가 바닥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입맛대로 낮은 곳은 짧게 사용하시고 길다란 본체 이거 아직 안 써보신 분 계시죠? 꼭 한번 써보세요. 허리 펴고 지나가면 끝이라 진짜 편합니다. 늦은 밤에는 청소기 돌릴 수도 없잖아요.
소리 없이 깔끔하게 사용하기 딱 좋고요. 이불에도 무거운 청소기 대신에 쓱쓱 밀기도 좋고, 반려동물 키우는 지인은 소파 이불에 박혀있는 털 빠지는 거 보면 완전 신세계라고 난리가 났습니다. 여기 도트 무늬가 옷감이나 카페트를 상하지 않게 해준다니까 먼지 묻은 옷에도 애들이 러그 위에 까자먹다 흘린 부스러기도 전혀 걱정이 없습니다. 다 쓰고 난 뒤에도 끝부분은 점착제가 묻어있지 않아서 손 베릴 일 없이 오렌지 선만 찾으면 커팅도 편하게 되어 있고요. 테이프에 먼지, 머리카락 붙은 거 보면 이게 뭐라고 살짝 희열감도 있더라고요. 저는 빨간색으로 이불이나 러그 한번 하고 바닥 마무리하는 게 좋아서 빨간색만 쓰게 되더라고요. 리필만 사용하셔도 다이소 본체랑도 호환이 되니까 코스트코가 아니더라도 쿠팡 저렴할 때는 한번 사용해보세요. 완전 마음에 드실 겁니다. 저건 언제까지 붙어있는 기고. 코스트코 가면 늘 새로운 물건이 많아서 사람들 카트에는 뭘 담고 다니나 자연스레 보게 되는데요. 이번에 갔을 때는 카트에 이걸 많이 담고 다니더라고요. 면도 너무 좋아하고 궁금한 맛은 또 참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바로 데리고 왔습니다. 마제소바가 뭔지 했더니 일본식 비빔국수였네요. 박스부터 컬러풀하고 요 사진은 믿을 수는 없지만 비주얼은 일단 합격입니다. 박스를 오픈하면 일 인분씩 포장된 마제소바가 여섯 팩 들어있고요. 바로 한 팩 따야죠. 밀가루 생면에 두반장이 주성분인 비빔소스, 고기랑 파가 든 건조고명, 김깨고명, 다시마 식초, 마이도 들었네요. 사진에 있는 필수템 계란 노란자는 셀프로 챙기는 겁니다. 면이 늘려서 부드럽고 두드리서 쫄깃한 연탄면발이라는데 얼른 먹어보고 싶네요. 우선 물을 끓이고 끓는 물 반 컵 정도를 고기랑 파가 든 건조고명 위에 부어주고 면을 삶습니다. 삼 분 삼십 초 뒤에 고명에 물기를 빼주고 면은 채반에 받쳐서 찬물 샤워를 시켜줍니다. 비빔소스를 야무지게 비비주고 위에 고명을 살짝 뿌려줍니다. 다시마 식초는 취향이라는데 일단 한번 넣어볼게요. 계란 노란자를 아름답게 올려주고 이제 두근두근한 시식 타임. 우, 면식감은 탱글탱글한 게 쫄면 비슷하고요. 두반장 소스 때문인지 구수하면서 짭짤한 맛이 약간 있는데 나쁘진 않습니다. 이국적인 맛이 심하게 들지도 않고 너무 맛있다는 아니지만 생각보다는 괜찮네요. 오 분 안에 뚝딱 만들 수 있다는 게 제일 큰 장점 아니겠습니까? 다 먹고 나서 남은 양념하고 고명에 밥을 비벼봤는데요. 이게 찐이었네. 한번 드셔보시고 여러분은 어떠셨는지 댓글로도 한번 남겨주세요. 날이 점점 더워지고 있습니다. 더워지면 음료든 술이든 한 잔을 마셔도 시원하게 먹는 게 필수가 되는 시절이 온 거죠. 방송에 보면 요즘 크고 예쁜 얼음 넣어서 먹는 게 느낌이 있는 것 같아서 좋아 보이더라고요. 몰랐는데 얼음이 크면 녹는 것도 느려서 시원한 맛을 오래 유지시켜준다고 하네요. 느낌 한번 살려보겠다고 편의점에서 빅볼 한 번씩 사다 먹는데 이것도 돈이잖아요. 차라리 만들어 먹는 게 훨씬 낫겠다 싶어서 이것저것 찾아보다가 코코 간 김에 괜찮은 가격에 트레이도 세 개나 들어있고 요거 한번 담아봤습니다. 모양은 일반 원형이 아니고 크리스탈 모양의 틀이라서 얼음도 예쁠까 기대가 됩니다. 색깔이 아이보리는 괜찮은데 민트는 쨍한 느낌이 아니라 쑥색 비스무리해서 살짝 아쉽긴 하네요. 연성 재질이라 딱딱하지도 않고 위로도 쌓아지니까 공간 활용에도 좋습니다. 얼음이 잘 만들어지는가가 제일 중요하겠죠. 표시선까지 물을 부어준 후에 공기를 빼는 느낌으로 살포시 눌러줍니다. 말랑한 실리콘 재질은 아니다 보니까 뚜껑 열기가 버거울 수 있는데요. 흐르는 물에 살짝 녹인 다음에 비틀어 열면 쉽게 열 수 있습니다. 예쁘겠지? 짠! 이야, 생각보다는 얼음이 잘 나왔습니다. 실제로 한번 만들어 보니 요대로 얼려만 놔도 뭘 마셔도 언제든 시원하게 먹을 수 있다 생각하니까 든든합니다. 얼음 사이즈가 애기 주먹만 해서 한 덩어리만 넣어도 보고만 있어도 시원하게 뭔가 마실맛 나는 것 같지 않습니까? 얼음 빨리 녹으면 금방 밍밍해지잖아요. 이제 한 잔을 마셔도 제대로 마실 수 있겠네요. 이야, 지기네. 이거는 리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많이 한 제품인데요. 괜히 샀다고 생각이 드는 제품입니다. 코스트코 신상인데요. 그린너트에서 나온 호두정과입니다. 신제품인데도 반응이 핫하다길래 궁금해서 담아와 봤는데요. 팔백 그램이 들어있는데 호두강정이 약간 고급진 견과 느낌이라 낯선 느낌이 있어서 그냥 먹어나 보자 하고 샀는데 어? 이건 뭐지? 뭔데 계속 손이 가는 거지? 맛이 미쳤습니다. 호두 크기도 실한 사이즈에 견과류 특유의 떫은 맛은 없고 진짜 맛있는 과자 같습니다. 바삭바삭한 식감에 고소하고 달달이해서 탕후루 느낌도 조금 납니다. 혼자 알기는 참 미안한 맛인데 아 한번 해보세요. 달긴 한데 호두 본연의 맛은 또 살아있어요. 간식으로 집어먹기도 좋고 안주로도 잘 맞아서 재구매 의사가 뿜뿜하는데요. 칼로리도 높고 이게 시작하면 멈추기 힘든 맛이라 다음에 보이면 일단 못 본 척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단 거 좋아하시는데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드셔보세요. 붙이면 자꾸 들뜨거나 들러붙어가 쓰도 못하는 일반 랩 쓰고 계셨다면 요걸로 한번 바꿔보세요. 랩계를 평정한 글래드 매직랩인데요. 이거 한번 써보신 분은 다른 거 절대 못 쓰는 재구매 필수템입니다. 접착력이 기존 랩하고는 차원이 틀리기 때문인데요. 옆에 달린 톱날을 살짝 눌러주시면서 촥 뜯어버리면 쉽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뜯었는데 좀 크다 싶으면 톱니 모양 잡고 쭉 찢어주시면 됩니다. 요 접착 성분은 추잉껌 성분과 같아서 인체에도 안전하다고 하네요. 일반 랩으로 밀봉하려면 조금 써갖고는 택도 없어서 몇 바퀴 돌리고 칭칭 감고 쇼를 해야 밀봉될까 싶은데 이거는 윗부분 덮을 정도로만 사용해도 문어 빨판 저리 가라 싶을 정도로 쫙 달라붙습니다. 그릇이 울퉁불퉁하건 말건 상관없이 깔끔하게 밀봉이 되고요. 음료가 들어있어도 미친 접착력 때문에 일반 용기를 밀폐 용기로 만들어 봅니다. 아이들 어리면 먹다가 자주 흘리잖아요. 요걸로 감싸고 빨대 하나 딱 꽂아주면 그래 마음이 편합니다. 접착력이 어느 정도인지 궁금해서 좀 더 큰 걸로 한번 해봤는데요. 쪼매난 다라이에 물을 가득 받아가 야무지게 싸주고, 이 정도는 안 되겠지. 쓰리, 투, 원. 우와, 이게 되네요. 밀폐 용기가 없는 경우도 매직랩을 이용하면 바로 뚜껑처럼 이용할 수 있어서 몇 층이고 쌓아도 끄떡 없으니까 냉장고 공간 절약에도 도움이 됩니다. 제거할 때도 그냥 쉽게 잡아 당기면 간편하게 제거가 됩니다. 재사용도 가능해서 좋고 도마에 사용하면 착색도 방지되고, 그래서 이걸 한번 쓰면 다른 거 불편해서 쓰도 못합니다. 안 써보셨다면 무조건 담으세요. 코스트코는 언제나 가도 식품의 파라다이스죠. 그 중에 저는 간편하게 먹으려고 볶음밥은 꼭 사오는 편인데요. 늘 장바구니에 담는 음식이 있습니다. 요 곤드레 나물밥인데요. 다섯 개나 들어있어서 가성비가 너무 좋고 인스턴트지만 유기농 재료라니 뭔가 건강한 느낌 나잖아요. 소스도 유기농, 밥도 유기농 좋다. 이게 또 반찬 없고 밥하기 싫을 때 정말 딱이거든요. 후라이팬으로 하는 게 더 맛있긴 한데 이도 저도 귀찮을 때는 전자레인지만 한 게 없죠. 새로 산 찜기에다가 부어주고 돌리면 끝이니까 세상 간편합니다. 간장이랑 쌈장 섞인 것 같은 이 소스에 쓱쓱 비비면 완성인데요. 그냥 드시는 것보다 칠리에 계란 후라이와 들기름 살짝 추가해서 드시면 생각보다 괜찮아서 계속 쟁여놓고 드시게 될걸요. 방금 한 밥처럼 고슬고슬한 식감에 건강한 나물밥 먹는 느낌이라 언제 먹어도 참 괜찮네요. 양이 그렇게 작은 편도 아니어서 한 끼로 든든하고요. 냉장고에 요런 거 하나 있으면 마음이 든든합니다. 코스트코만 있는 줄 알았는데 쿠팡에도 있으니 참고하셔서 안 드셔보신 분들은 꼭 한번 드셔보세요. 저는 고무장갑 끼는 것보다 맨손으로 설거지하는 게 더 편해서 그냥 하는데요. 세제를 아무거나 쓰다 보니까 독해서 그런가 설거지하고 나면 손이 너무 건조하게 느껴져서 이것저것 바꿔보다 방송에서 친환경 제품으로 요놈 추천해줘서 지금까지도 정착해서 쓰고 있습니다. 세제도 등급이 구분되어 있는 거 알고 계셨습니까? 집에 아이가 있는 만큼 세제도 안심 성분인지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일종의 과일, 야채 세정도 가능한 식약처 고시 등급이거든요. 이건 일종의 친환경 마크까지 있어서 믿음이 가더라고요. 설거지할 때 맨손으로 자유롭게 해도 되니까 편해서 좋고 사과향도 은은해서 좋고 거품도 넉넉하고 세정력도 좋습니다. 무엇보다 건조하고 습진 생겼던 거 이거 쓰고 나서부터는 괜찮아서 대만족하면서 아직까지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맨손으로 주방일 하신다면 꼭 한번 바꿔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하고 같이 편한 살림 만들어가는 거 어때요? 그리고 여러분만의 꿀템도 댓글로 꼭 좀 알려주십시오. 또 봐요.